병찬 버전으로 리메이크하고 싶은 노래는 1. 열애중, 첫눈, 희재, 그대여. 네, 이렇게 됐는데 <laughs> 박수 쳐주시네요. 되게 웅장하지 않아요? 이걸 노리고 한 건데. <laughs> 아, 이것도 기대돼요. 이것도 약간 몰표된 것 같은데. 봐볼까요? 오! 열애중. 첫눈이 딱 한눈에 봤을 때 제일 많고, 이 두 개가 비슷하고, 얘가 그대여가 제일 적네. 네, 첫눈. 오케이, 그럼 제 마음 한번 바로 결과 발표할게요. <laughs> 결과 보여주세요. 되게 좋아하시네요. 나였으면 했으면 어쩔 뻔했어. 아주 난리 났겠네. 이거 손 한번 들어볼까요? 그래. 이거보다 더 많이 들었는데. 아무튼 네, 열애 중인데 사실 이제 <laughs> 우승할게요, 우승할게요 이래놓고 그 다음 무대가 이제 바로 열애 중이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시원하게 그 경연 무대에서 꼴등을 했죠. 꼴등을 했는데 그때 그래가지고 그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아, 이거 리메이크를 하면 좋겠다. 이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제 버전으로 하고 싶은 노래니까 아 그래, 그 마음을 담아서 열애중 리메이크 한번 해봐야지 하고 그런 마음을 담아서 선택을 했는데 그래도 꽤나 맞추셨네요. 야, 진짜. 아, 근데 대부분 다 안 맞는 것 같아요, 이렇게. <laughs> 그렇게 서로를 모르나? 우리 2년 거의 4년 차인데? 너무해. <laughs> 아무튼 그러고 약간 그대여가 <laughs> 제일 꼴등인데 되게 섭섭하겠어요. 그대여. 그대여 되게 좋아하셨잖아요. <laughs> 진짜 억울하네. 아, 그대여는 2순위로 할게요. 이거. 아, 그대여를 1순위? 왜냐면 이게 그대여가 <laughs> 민망하기도 하고 저의 민망 포인트인데 제가 이 또 가왕님께, 조용필 원곡자이신 조용필 가왕님께 제가 당당히 나중에 허락을 받게 되면, 리메이크 허락을 받게 되면 제가 어디서든 이 댄스와 함께 상의 탈의는 안 하고 <laughs> 댄서와 함께 어디서든 부르고 다니겠습니다. 그대여. 그대여. 그래서 저의 2순위로 할게요. 그대여. 진짜 섭섭하겠다. 진짜 미안해. 그렇게 놀렸는데 그치? <laughs> 그럼 세 번째 부분 볼까요?